나는 만약에 세게 하...
자, 시끄러워요.
너 오케이 하자.
그냥 입 다물어요. 자, 자, 시끄러워 마시고 일 분 이 라운드 박스.
오, 뭐야.
자, 타임 브레이크.
어우, 세다.
자, 형석씨 경고. 뒤도는 거 안 돼요.
예.
앞에서. 자, 박스. 브레이크.
어, 세요, 세요, 세요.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오케이 오케이. 쏘리 쏘리.
어, 세요, 세요, 세요.
자, 다시.
어, 너무 센데요?
살살 할게. 좀만 살살 할게.
아, 눈 아파.
박스.
아, 너무 세. 아, 너무 세요.
아, 야, 이러면 어떻게 하냐 내가.
아, 너무 세요, 제발.
아, 네가 한다며.
아, 너무 세요, 너무.
글러브 끼고 한다며. 그러면 한다며.
어.
자, 해.
자, 다시.
들어와.
박스. 아, 자, 자, 자. 스톱. 후두부 안 돼요.
안 돼, 안 돼요. 컷, 컷.
뒤도는 거.
어.
야, 살살 한 번 더 해.
아, 눈 아파.
아, 들어와 빨리. 살살, 진짜 살살.
못해요.
고. 아, 세게 때려.
아, 나 앞이 잘 안 보여요.
어.
라인 때문에.
어우, 어우, 이 새끼 빠따 세네.
일 분 됐어?
삐.
어, 쉬었다 하자.
나이스.
와, 진짜요.
야, 팔로 한 번씩만 해, 이거.